예레미야 37장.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은 여호야김의 아들인 여호야긴 대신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유다 왕으로 세웠다. 그러나 왕과 그의 신하들과 모든 백성들은 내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시드기야 왕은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인 제사장 스바냐를 나에게 보내 그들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때 나는 아직 갇히지 않았으므로 백성들 가운데 자유롭게 다니고 있었다. 한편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바빌로니아 군은 바로의 군대가 이집트 국경을 넘어서 오고 있다는 말을 듣고 이집트 군과 맞서 싸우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났다. 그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라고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를 보내 나에게 묻게 한 유다 왕에게 가서 말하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오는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이집트로 돌아갈 것이며 바빌로니아 군이 다시 와서 이 성을 공격하고 점령하여 불사를 것이다. 너희는 자신을 속이고 바빌로니아 군이 너희를 아주 떠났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들은 떠나지 않을 것이다. 만일 너희가 바빌로니아의 전 군대를 무찔러 그들에게 살아남은 자가 천막 안에 누워있는 부상자밖에 없을지라도 그들이 일어나서 이 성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바빌로니아 군은 바로의 군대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철수하였다. 그래서 나는 우리 집안의 재산 중 나에게 돌아올 몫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베냐민 땅으로 향하였다. 그러나 나는 우리 집안의 재산 중 나에게 돌아올 몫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베냐민 땅으로 향하였다. 내가 베냐민 문에 이르렀을 때 하나냐의 손자이며 셀레먀의 아들인 문지기 대장 이리야라 하는 자가 나를 붙잡아 네가 바빌로니아 사람들에게 넘어가려고 하는구나 하였다.
그때 내가 그렇지 않소. 나는 바빌로니아 사람들에게 넘어가려는 것이 아니오 하였으나 이리야는 내 말을 듣지 않고 나를 잡아 대신들에게 끌고 갔다. 대신들은 나에게 마구 화를 내면서 나를 때리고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라고 지시했는데 이 집은 감옥으로 사용되고 있었다. 내가 지하 감방에 갇힌 지 여러 날이 지난 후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 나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불러 여호와께 받은 말씀이 있느냐고 조용히 물었다. 그래서 나는 있다고 대답하며 왕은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고 덧붙였다. 그러고서 나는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말하였다. 내가 왕과 왕의 신하들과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나를 감옥에 가두셨습니까? 바빌로니아 왕이 왕과 이 땅을 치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한 왕의 예언자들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내 주 왕이시여, 제발 부탁합니다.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있는 감옥으로 돌려보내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거기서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자 시드기야 왕은 나를 지하 감옥에 돌려보내지 말고 궁중 감옥에 두어 빵집 거리에서 매일 빵 한 개씩 갖다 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나는 성 안에 빵이 다 떨어질 때까지 그 빵을 얻어먹고 그곳에 머물러 있었다.